자, 여기서요. Standard condition이죠. Standard condition은 0도씨 1기압이 기준입니다. 그럼 0도씨라는 것은 절대 온도를 고쳐야 되고요. 1기압을 여기서는 밀리밀리 Hg로 수은의 높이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0도씨는 273 degree K고요. 그리고 760 밀리밀리 Hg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리해 보면요. 자, 가스가 물 위에서 채집이 됐어요. 그러면 기체의 압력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자, 여기서요. 수조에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관을 뭐냐면 거꾸로 세워서 기체를 채집을 했어요. 채집을 했으면 기체가 뭐냐면 물을 갖다가 내려 누릅니다. 자, 내려 누르겠죠? 자, 그런데 물로 여기서는 채집을 했기 때문에 물이 vaporization, 즉 증발이 일어납니다. 증발이 일어나서 다시 얘가 압력을 가해요. 그러면 전체 압력은 어떻게 됩니까? 자, 기체의 압력과 물이 증발해갖고 압력을 가하기 때문에 기체만의 압력은 어떻게 돼요? 물의 증발에 의한 압력, vapor pressure를 빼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돼요? Subtracting vapor pressure of water at the temperature. 그러니까 물의 증기압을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뭐에? 물의 기체의 압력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죠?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